뭐 좋아하냐? 버터야?
응.
야, 이거 대충 먹고 자고 펼쳐봐. 이 집에 몇 시에 와? 빨리 오겠냐? 간, 가, 어, 갈. 아침에 되게 신기하더라.
기장을 좀 줄이고 다시 붙였어요. 짜잔. 우산을 샀어요.
이제 딸기 하나 사고.
응.
그리고
어디가 일본이야, 그럼?
몰라.
그런 거 없어?
그냥 몰라.
원래 써있지 않냐?
그냥 뜯어봐.
제일 큰 걸로 뜯어보게.
네네.
응? 이게 뭐임?
이거 그거야. 말랑이 그거.
미친! 미친! 터지는 거 아니야? 터질 것 같아. 터지진 않네요. 이거 한 번에 다 열어봐도 되는 거임?
응.
응? 아, 이게 다 말랑이 들어있네.
어, 이거 말랑이 캘린더야. <laughs> 양보하세요.
먹으면 어떻게 돼요?
왜? 뜯어.
봉투가 원래 이래?
난
이거 맞아? 미친.
어때? 좋아?
터지는 거 아니야?
좋아?
이거 느낌 좋다. 약간 근데 그거 같은데? 아이클레이 같은 거 들어있나? 미친. 야, 얘는 완전 꾸덕꾸덕해.
얘 열어봐. 얘도 뜯어봐.
응?
그 얼음 모양 그건가 보다.
만져도 되는 거 맞아?
왜?
찐덕찐덕해.
잠시만, 너 줄려? 너 줄려?
뭐래?
얘는 그 키링이네. 얘는 이렇게 달려있는 건 뜯으면 안 되는 거네.
아, 그러네. 얘는 왜 여기 들어있어? 미친. 이게 뭐야? 빵꾸난 애들기. 이렇게 생긴 펜 알지?
응.
볼펜. 거기서도 이런 냄새 나거든?
어, 좋아?
<laughs> 헐, 귀여워. 이거 근데 약간 이거 붙을 것 같은데?
아, 귀여워. 던져봐.
무슨 모양이지? 푸딩인가?
약간 그거 아니야?
근데 똑같은 냄새 나네?
빵 같은 아니, 바닥에 놓고 이렇게 꾹꾹이 해봐. 귀엽다. 얘도 뜯어도 되는 거네.
아니야, 얘는 아닌 것 같아. 이걸로 된 거. 뭐 많이 들어있네. 오, 빵의 롤 모양이 있어.
똑같아, 저것들이랑.
야, 이거 그거 빵이네.
<laughs> 식빵 됐는데?
그거. 말랑이 만진 적도 없는.
어, 이쁘다. 수진이 언니도 좋아하지 않을까? 상태가 좀 안 좋네요. 어때? 얘랑 같아?
아, 진짜? 아이스크림 샌드 같이 생겼네.
아, 맞네. 붕어빵.
맛있겠어.
아, 머리 떼먹지 마.
아니, 오랜만에 피부 염증이 엄청 심하게 났어요. 지금 여기가 너무 따갑고 아프거든요. 엄청 빨개지고. 근데 제가 이제 피부과 가면 피부과에서 주는 약이 너무 독해서 그게 더 얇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거 자켓이 졸라졸라 따뜻하기 때문에 이거 입었고, 안에 니트가 좀 두꺼운 건데 그래도 이게 맞더라고요. 이게 좀 사이즈가 커서. 주머니는 이 위로도 넣을 수 있고 옆으로도 넣을 수 있고요. 주머니가 이렇게 한쪽에 두 개씩 있습니다. 가방이 귀여운 걸 매줬어요. 근데 이게 약간 니트 소재 같은 거라서 늘어나더라고요. 야외 이쁘다. <laughs> 야외 있으면 너무 춥겠다. 막 상업적 촬영 보자고 해서 거길 갔는데 자리. 가지고 처음에는 흥미롭게 이렇게 듣고 있었는데 그만.
우리 갔던데.
기름 이런 건 이제 짜니까.
살롱도 딸기. 접시 여기 있다. 접시 따뜻하다. 우와. 모스. 감사합니다. 배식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지 않을까? 응.
샐러드를 갖고 왔습니다. <laughs>
뷔페 한 3번 가봤나?
뭔지
갈비가 진짜 유명하대. 지금 먹는데
고수가 있는지도 몰랐어. 근데 먹고 물로 먹기. 나올 것 같이 생겼다. 색깔이. 보니까 정말 뜨거울 것만 같아. 더 극대화되나 봐. 이런 거. 어제 약이랑 로션을 듬뿍 얹고 자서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해요. 빨리 괜찮아져야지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다 써가지고 2개 시키고 하나 집에 두고 하나는 사무실에 가져가서 쓰려고 챙겼습니다. 그래서 소장했잖아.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와. 로투스 가루 같은 게 뿌려졌어. 머리가
그렇게 많이 늘었어?
저거
지금까지 눌려있네? 이래서.
꺼져, 꺼져. 빵 사야지라 했는데 네가 왜 나와? 꺼져, 꺼져. 나 고민 고민해. 어감이 좀.
더더욱 그렇게
어디 보는 거야? 아니, 발 시려서 발을 못 내려놓는 것 같은데? 메이크업 했는데 갑자기 화장이 열레절레 뜬 거예요. 안 쓰던 컨실러 써서 그런 건지. 그래서 여기만 패드로 지우고 다시 했어요. 근데 이 나시가 없어진 거야. 그래가지고 집에 있던 비슷한, 이게 원래 세트인데 이거랑 세트인 나시가 집에서 사라져가지고 되게 비슷하게 생긴 나시가 또 있기 때문에 그걸로. 그래서 살짝 달라요. 해줄게요. 코지 누드 컬러입니다. 요즘은 막 이거 그래서 그냥 손에 집히는 거 바르고 있고 오늘은 이거 발랐습니다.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글레이즈 미니고 피그볼입니다. 버터는 이거 입어줄게요. 아, 회색이 잘 안 어울리는데 검정색이 너무 칙칙한 것 같아가지고 열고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밑에는 그냥 스트라이프 슬랙스 입었고요. 이렇게 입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버클 밑에 채울 수 있거든요. 이게 너무 치렁치렁거려서 그냥 이렇게 잼궜어요. 오늘 머리하러 가야 돼가지고 안에 오늘 춥다 해서 가디건 하나 더 입었어요. 아, 머리가 자꾸 풀린다. 나가줄게요.
아, 귀여워. 엄청 어려 보이는데? 조그매. 와, 눈이 너무 많이 온다. 가잖아. 미친. 와, 여러 개 만들어서 이게 이렇게 동그랗게 해놓자. 아, 머리가 마음에 안 든다. 아, 빨리 먹는데.
배는 많아.
그거 양이 많은 거 아니야? 우선 두 개? 앞머리가 왜 이러지? 아, 맛있다. 진짜 너무 가짜같이 생겼죠? 이게 가짜 아니에요? 이게 젤라틴 아니에요?
모형 같아.
맛있으니까 넘어간다. 맛있다.
나를 위해서
저는 세타도 딸 안 나올 것 같은데 뭔가. 아들만 보이는데. 근데 되게 육아 잘할 것 같아. 홀 계약을 진짜 빨리 해야 돼.
어? 아직 만나? 그 여자랑?
응, 알아?
걔랑?
몰라?
뭐야? 어디야?
개 귀엽지?
하나씩 가져가.
아니, 집에서 술 먹는 거지.